부탄 불교계의 대표적인 스승으로 추앙받고 있는 켄포 린포체 튭텐도지 스님이 방한했습니다. 튭텐도지 스님은 이천십일 년 인도 남도르닝 사원에서 불교 박사에 해당되는 켄포의 칭호를 얻으며 현재 백삼십여 명의 제자를 두고 있는데요. 첫 일정으로 서울 봉은사를 방문해 특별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동근 기자입니다.
부탄 불교계의 뛰어난 스승 중 한 명으로 존경받고 있는 켄포 린포체 튭텐도지 스님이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십팔 세가 되던 해 부탄의 한 사원에서 출가한 튭텐도지 스님은 인도 남도르딩 사원에서 구 년간 수학하며 다양한 종파에서 전해지는 수행법을 체득했고 이천사 년 부탄으로 돌아가 후학 양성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 학승으로서는 최고의 지위에 해당하는 켄포의 칭호를 부여받아 부탄의 수도 팀푸에 달마센터를 설립해 대중포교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튭텐도지 스님은 방한 첫 일정으로 어제 서울 봉은사를 찾아 지혜 관정법회를 봉행하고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지혜의 길을 안내했습니다.
아니 깝 대den기 아니 셈게데 아니 제섭 아니 자부공복이 가르쳐서 아니 생계 변이 신전지 양다수배산 하나 뇌 아니 숨은 낭신 아니 줄니다 덴베기 생계 딜라 녀준 제거래.
특별법회는 대승의 근본인 보리심에 관한 내용으로 원보리심과 행보리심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 법문하며 선량하고 친절한 마음을 가지는 보리심의 정수를 강조했습니다. 한국 방문이 처음인 튭텐도지 스님은 한국 대승불교의 훌륭한 계승에 감탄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이 계속해서 잘 이어갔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니 데 아 코리아기 아니 택친기 아니 둘루 견당레 아니 도 깔보 되는 샤당 삼단 아니 게 데네지 통낭라 가르쳐서 아니 제네지기 두신인 버지당 파저 제네지기 덴데지 어느 징일라 랍샤베기 아니 개합다보지 덴데지 나랑게 통낭 덴데지.
보리심은 소원을 성취시켜주는 보석이라 비유하며 타인에게 헌신하는 마음과 행동을 중요하게 여기라 말한 튭텐도지 스님. 이번 방한을 계기로 그동안 특별한 교류가 없었던 한국과 부탄 간의 불교 교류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